학교 가는 날이네. 학교 가야겠다. 어, 뭐야. 학교 아니네. 에. 뭐야, 다시 집으로 돌아왔잖아. 아, 여기가 학교가 아닌가? 어, 어, 어허, 그, 그, 그런가? 가야겠다. 어, 어허, 어허. 어, 친구잖아. 어, 친구 안녕? 아, 뭐야, 거지가. 거지란 게 싫어. 아, 아, 으, 어, 어, 내가 뭘 잘못했나? 안녕하세요! 안녕하다고요! 아니, 뭐야? 어허, 어허. 아니, 뭐냐고, 너. 어. 좀, 좀, 가. 가. 어, 왜, 왜. 어. 그냥 앉아있어야지. 누가 시비 걸지는 않겠지? 아, 몰라. 그냥 가. 에. 어. 어, 이제 학교가 끝났네. 아, 이제 집에 가봐야지. 어? 엄? 어, 학교에서 봤던 그 친구잖아. 안녕. 야, 너, 야, 너 일로 와봐. 어? 왜? 야, 너 아까 나 무서운 줄 모르고 그냥 시비 걸었지? 아니야. 야, 너 오늘 좀 맞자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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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어디서 거지 주제. 아. 으, 그만해. 뭐야, 소리만 꽥꽥 지른다고 뭐가 될 줄 알아? 으, 어? 줄 아냐고! 어, 아, 으, 으, 뭐하는 짓이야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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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그냥 갈래. 어딜 가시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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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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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너, 내가, 내가 하는 말 잘 들어라. 어, 어, 어. 거지는 맞아야 돼. 어, 아, 어, 어, 어. 그런, 그런 생각이 어딨어? 어딨어? 아니, 거지는 맞아야 하는 건 없다고. 야. 으, 오, 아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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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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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 제발. 나도 때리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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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여기까지 있었는데? 어디 갔지? 어? 오, 음, 어, 너무 이지, 이지. 에, 에, 이 녀석. 내가 만만한가? 야, 너. 내가, 너, 내가 만만하냐? 그래, 만만하다, 왜? 만만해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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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날 아직도 모르는 건가? 지금, 으악! 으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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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는 거야? 신났네, 신났어. 으악! 아, 아, 으. 아, 그렇군. 너 바뀌는 건 줄 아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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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하, 아직 모르는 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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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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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그럼, 그럼, 잘 가라. 어, 잘 가라. 우와, 우와. 드디어 이, 이, 지긋지긋한 이 일이, 이 일이 드디어.